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주식선생 한선생 인사드립니다. 동양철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양철관이 오늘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고, 우리 최근 주가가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 삼 일 연속 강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자, 우리 이와 같이 급등하는 이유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가 다시 나왔죠. 자, 우리 방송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를 정리를 해드릴 거고, 우리 급등 신호 매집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매집을 통해서 우리는 이 타점이라는 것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으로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대응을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는 단기 단타 월급 프로젝트가 있고, 우리 상한가 프로젝트가 있어요. 우리 최근에 에이치엘비 큰 수익, 우리 기술도 큰 수익, 그리고 우리 히든 종목, 우리 대왕고래 종목을 제가 계속 소개를 했는데 결국 지금과 같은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우리 동양철관 종목이 아닌 다른 후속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대왕고래 십이월까지 계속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고, 요거 자세한 상황들 우리 대왕고래 이슈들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자, 다들 시작하기 전에 우리 좋아요 한 번씩 조금 부탁을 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는 응원입니다. 응원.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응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파리 올림픽에서 얼마나 좋은 결과, 좋은 성적을 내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중간 성적 일 위를 할 정도로 대한민국 선수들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 우리 응원 덕, 응원 덕분입니다. 응원 아시겠죠? 우리 좋아요라고 응원, 한 선생도 응원 한 번씩 조금 부탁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왕고래 관련된 이슈들이 결국 다시 한번 불거지고 있고, 자, 우리 기사 내용들을 살펴본다면 대왕고래 프로젝트 주관사 입찰을 한다라고 우리 다음 달에 이와 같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우리 주가의 강한 상승을 오늘 이끌었는데, 자, 우리 요거 관련해서 우리 기사들 크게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대왕고래 프로젝트 다음 달에 주관사 입찰한다. 자, 우리 대왕고래 관련돼서 지금 주관사 선정한다라는 소식이 오늘 상승을 이끌은 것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 글로벌 기업에서 지금 현재 아람코, 에니, 대왕고래 투자를 검토하겠다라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관련 기사 내용들 이렇게 좀 살펴본다면, 자, 우리 대왕고래 관련해서는 우리 지금 계속해서 일정대로 우리 지난 유월 달에 처음 시작이 되었습니다. 유월 달에 우리 대통령이 발표를 했고, 그로 인해서 전략회의, 그리고 투자 유치 설명회, 그리고 지금 탐사 시추 지점까지도 결정하고, 우리 구월 달에는 이 차 전략회의, 십이월은 시추. 자, 우리 내년까지 계속해서 우리 이와 같은 일정에 의해서 사업이 진행이 된다. 자, 우리 이와 같은 일정에 따라서 주가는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급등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우리 내년까지 프로되는 장기 프로젝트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기까지 주가가 계속해서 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그 가운데서도 우리 동양철관은 이미 지난 유월달 유월 이십오일 날에 이러한 입장을 냈습니다. 십이월에 스타트하면 준비되면 참여하겠다라고 우리 동양철관 회사에서는 바로 우리 빠르게 얘기를 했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확하게 기업이 참여하는지 안 하는지, 수혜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를 수도 있지만, 우리는 동양철관 회사는 이미 입장을 밝혔다. 결국은 무조건 우리 동양철관은 참여, 수혜가 되는 기업이다라고 우리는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로 인해서 우리 주가를 보면은 그때 당시에 유월 이십오일 날 우리 이날 윗꼬리 달리면서 급등했다가 하락을 했죠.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물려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아마 꽤 많으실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에 물려 있는 구간, 여기에서 우리 단기적인 박스권, 단기 매물대를 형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 이번에 주가가 올라오면 여기는 강력한 저항이 된다. 이 저항, 저항을 다이렉트로 돌파, 여기에서 장대 양봉 급등이 나오면 가장 좋은 흐름이 될 수가 있겠지만 이럴 가능성은 다소 조금 희박하다. 우리 여기에 대한 매물, 결국은 올라왔다가 윗꼬리, 올라왔다가 윗꼬리가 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삼 일째 양봉이 강하게 나왔고, 이러한 상황에서는 우리 매도 타점, 매도하고 올라왔다가 윗꼬리가 달릴 수가 있으니까 급등 시에는 매도 축소하는 게 좋다. 축소하고, 우리 축소하면은 다시 내려왔을 때 싸게 싸게 재매수도 노릴 수가 있죠. 그리고 현금이 생기면은 우리 이거는 현금을 통해서 기회를 살릴 수가 있다. 다른 데 가서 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다른 종목도 소개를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이번에 올라올 때, 우리 이 매불 때 우리 매도하면서 일단은 후속 대응 전략도 제가 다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자, 일단은 우리 최근에도 제가 이러한 구간 급락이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께 타점을 또 잡아 드렸어요. 이 종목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급등하기 위한 매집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처음 이슈가 불거지면서 상한가가 세 방을 갔습니다. 삼 연속 상한가.
삼 연속 상한가는 엄청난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우리 시장에서는 흔히 표현을 합니다. 우리 상한가 세방난 종목이 조정 주고 여기에서 다시 급등하고, 자, 우리 여기에서도 주가가 급등하고 급락, 여기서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이날 이날이 바로 급락이 나왔어요. 우리 급락. 이 급락이 나왔던 이슈가 바로 우리 씨비 물량의 출회에 대한 이슈 때문에 나왔는데, 자, 우리 씨비 물량 요거 기사 내용들 잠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보면은 우리 공시 내용을 보면은, 자, 우리 씨비가 지난 유월 달부터 계속해서 상장을 했습니다. 자, 우리 이 씨비 물량이 상장을 엄청난 물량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물량 부담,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휘청 급락이 나왔었고, 오히려 물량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가가 세워두는 모습들, 결국 이러한 구간에 매집이라는 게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타점이라는 것도 제가 잡아드리고, 또 최근에 우리 다시 급락했을 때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우리 최근에 급락했었던 이유가 뭐였죠? 그죠? 예, 맞아요. 다들 알고 계신 그겁니다. 우리 소송 관련해서 지금 현재 손해배상, 한국가스공사하고의 손해배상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우리 지난 급락이 나왔는데, 이미 우리는 매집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매집, 이러한 구간에서 물량을 지속 매집하고 있는 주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급락했을 때 기회로 보고 우리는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 다 이와 같은 전략들 제가 타점 다 여러분들 무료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 최근에 주가 급락했을 때 우리 지난 목요일이었습니다. 우리 화성밸브도 대왕고래 관련 종목이죠. 함께 동양철관, 화성밸브 두 종목을 다 드렸는데, 자, 우리 이 두 종목 지금 다시 상승 나와주면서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와 같은 타점 다 여러분들 문자로 다 무료로 함께 전략을 드리고 있고, 이와 같은 전략은 여기 보이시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공칠삼에 칠사구일로 동양, 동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다 이와 같은 타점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이날 타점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잡아드리고 나서 지금 삼 일째 상당히 큰 수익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가운데, 자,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이 매불대라가 존재한다라고, 매불대 우리 매도 타이밍도 제가 다 잡아드릴 거예요. 자, 우리 이번뿐만 아니고 지난번 여기 급락 나왔을 때도 제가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도 다 잡아드렸고, 자, 이때는 제가 주가가 급락이 나와서 실시간으로 라이브 전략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와 같은 타점들 다 함께 전략을 드려요. 자, 우리 그때가 유월 십삼일 날인데 이날 급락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폭락할 때 제가 초강력 매집을 포착했다, 쓸어 담아라, 급등할 겁니다 라고 제가 전략을 드렸던 순간이에요. 자, 우리 그날의 전략 한번 같이 다시 볼게요. 우리 이렇게 급락, 그죠? 급락하면서 지금 이렇게 쏟아졌는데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나 하락. 자, 전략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볼게요.
지금 현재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십구 퍼센트까지도 살짝 아래 꼬리 상승이 나와주는 흐름인데, 우리 주가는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 우리 결국은 이렇게 주가가 상승 이후 세워두다가 쏟아지면서 이 구간, 지금 현재 이 구간 우리 거래량 없이 눌림이 들어왔었죠. 자, 우리 일단은 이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말씀부터 먼저 드릴게요. 왜? 주가는 다시 올라올 거다라는 거죠. 자, 보세요. 우리 이 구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주가 올라갈 거니까 여기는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우리 이렇게 급락했을 때 천삼십팔 원 우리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급락 상황에 우리 매수 가능하다. 이와 같은 전략, 실시간 전략을 드린 거예요. 실시간 라이브 전략 요렇게 다 드렸고, 이와 같은 전략 여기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로 동양, 동양 라이브라고 동양 실시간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우리 함께 이렇게 실시간 전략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입장할 수 있는 제가 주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주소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면 되고, 그런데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 바쁘신 분들, 업무 때문에 또는 시간 타이밍이 안 맞고 또는 회의를 하고 있거나 개인 업무 때문에 여러 가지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문자, 문자도 아까처럼 다 보내드립니다. 자, 보세요. 우리 그날 유월 십삼일 날 보셨던 그대로 우리 동양철관 천이십 원, 천사십 원에서 우리 매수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전략을 드렸고, 자, 그리고 우리 다음날 십사일 날에도 또 다시 천이십 원, 천오십 원에 또 매수 가능하다라고 계속해서 이와 같은 전략들을 함께 다 드렸다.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 무료로 여러분들과 전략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이와 같은 전략 다시 한번 여기 오공칠삼 칠사구일 동양, 동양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자, 우리 이렇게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결국은 우리 이렇게 음봉 마이너스 일 때 말씀드렸던 순간이 바로 주가가 어떻게 양봉으로 이날 끝이 났잖아요. 그죠? 우리 이 순간 정확하게 우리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에 또 다시 주가 조정할 때 또 다시 타점 잡아드리고 계속해서 우리 공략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일월 십삼일 날 그리고 다음날 십사일 날도 전략을 드리고, 자, 우리 이렇게 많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도 여러분들 이 문자가 안 온다라는 분들, 스팸, 스팸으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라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전략을 함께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방 보시다시피 우리 지난 유월 십삼일 날에 천이십 원, 천사십 원 똑같이 이렇게 전략을 함께 다 드렸다라는 거. 자, 우리 텔레그램 방 다양한 투자 전략 우리 요렇게 타점 기사 여러가지 정보도 함께 드리고 있고, 정보 그리고 타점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는 우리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 입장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릴 텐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우리 조회수가 있고 조회수 옆에 더보기라는 단추가 있어요. 더보기 단추를 누르시고 그러면 주소가 나옵니다. 영어로 된 주소. 이 주소 누르면 우리 여기 텔레그램으로 여러분들이 입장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입장 요청을 하면 제가 승인, 승인을 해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고 계신데, 이렇게 신청을 해주고 계신데 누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신청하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로 동양, 동양 구독, 동양 구독하고 홍길동이다 라고 땡땡땡이다 라고 우리 닉네임 또는 필명을 남겨주셔야 아하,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하고 제가 입장을 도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이렇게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문자가 안 오는 분들 스팸, 스팸 때문에 못 받았다라는 분들은 꼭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다양한 투자 정보 계속해서 우리 이렇게 좀 받아가시면 될 거고, 최근에도 우리 오늘도 계속해서 제가 요거 관련된 이슈들 우리 계속해서 대왕고래 관련된 거 소식 많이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타점 과거부터 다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또 다시 우리 이러한 구간들, 결국은 우리 이와 같은 세력의 매집 상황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상한가가 몇 방? 세 방, 쓰리 상한가. 절대 이거는 쉽게 끝나지 않는다. 그리고 조정 줄 때 이 거래량, 거래량 없는 구간 매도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고, 그리고 우리 이런 구간의 기회, 기회를 정확하게 잡아서 우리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타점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동양이라는 두 글자, 그리고 우리 동양 라이브, 라이브 전략 동양 라이브 요렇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 지금 현재 우리 단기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 우리 히든 종목도 드리고 있고, 자, 우리 이와 같은 이벤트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우리 대왕고래 관련 종목 우리 동양철관 말고 또 올라갈 종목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요거 자료 하나 보면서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동양철관에 대한 대응책, 대응 전략도 여기 자료에 준비가 되어 있고, 우리 동양철관은 이미 강한 매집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세력들 수량과 매집 단가도 제가 다 분석을 해놨고, 그로 인한 투자 전략, 우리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도 여기 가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도 전략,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매도 타점, 매도가 중요하다. 매도하고 다시 사야 되는 이러한 가격까지도 나와 있고, 우리 동양철관에 대한 대응책 여기 오공칠삼에 칠사구일로 동양, 동양 자료, 동양 자료, 동양 대응, 동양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대응 전략 자료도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대왕고래 매집주 우리 히든 종목도 제가 소개를 해드린다라고 했듯이, 자, 우리 요 히든 종목 마찬가지로 최근 주가가 상당히 많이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최근에 주가가 요렇게 조정 나오고 바닥에서 상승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계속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가 움직임 보면은, 자, 지금 이와 같은 모습이에요. 자, 한번 눌러주고 눌러주고 다시 상승이 나왔고, 우리 이러한 구간에 정확하게 제가 함께 매집해야 된다. 우리 이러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주가는 다시 한번 급등을 나왔다라는 거죠. 우리 이렇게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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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야 된다. 우리 동양철관도 마찬가지고 다시 조정 주면 이거 잡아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우리 후속주 여기 상단의 번호로 오공칠삼 칠사구일 우리 동양 동양 히든이라고, 동양 히든 아시겠죠? 우리 히든 종목 동양 히든 이렇게 남겨주시면 우리 이 종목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우리 동양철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대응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이번에 삼 일 연속 급등을 했는데 매도, 매도 잘 타이밍 잡아야 되고, 왜? 여기에 대한 저항, 우리 이 구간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 우리 십이월 달에 이슈 터졌을 때 아마 사서 조금 고생하다가 올라오는 분들도 계실 텐데 본전 심리도 있고, 우리 저점에 산 사람은 삼 일째 급등, 바로 삼 일 동안의 급등은 매도 수익 실현의 욕구도 발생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이 매도 타이밍 잘 잡아야 되고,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 급등했던 종목들, 자, 우리 시장에서 핫하게 움직였던 원전 관련주들 있죠. 원전 관련주들 한번 보세요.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매도 전략을 드렸어요. 보세요. 우리 칠월 십팔일 날에 원전 관련주 급등하다가 십팔일 날 우리 장대 음봉이 나오고 이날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우리 십팔일 날 이렇게 고점이었는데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다 매도의 전략도 드렸어요. 자, 요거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만큼 제가 동양철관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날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전략을 드렸던 거예요. 우리 실시간 전략, 우리 여기 카-, 텔레그램 방에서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전략을 드리고, 자, 우리 그날 영상 잠깐 볼게요. 계속해서 우리 상승 십칠 퍼센트 우리 빠르게 올라가고 있네요. 자, 우리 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우리 기술은 이십이 퍼센트 이상 상당히 강하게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우리 일단은 우리 기술은 절반은 좀 챙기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삼천이백오십 원 정도, 삼천이십에, 삼천이백오십 원 정도 절반, 절반은 우리 챙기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자, 절반은 챙기고, 자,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이만 오천 원 라인 아시겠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자, 보세요. 우리 이렇게 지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우리 실시간 라이브 전략으로 정확하게 우리 고점의 매도 타점들을 다 잡아드렸어요. 자, 우리 이와 같은 전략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실시간으로 동양 실시간 동양 라이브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이렇게 정확하게 다 타이밍 잡아드렸고, 우리 이날 최고점이었습니다. 이만 오천 원. 그죠? 동양뿐만 아니고 우, 아니, 우리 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정확하게 우리 이날, 그죠? 우리 기술도 삼천이백오십 원 정확하게 고점의 매도 전략을 잡아드렸다. 우리 동양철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동양철관 삼 일째 우리 급등, 또 여기 매물대에 대한 부담감, 우리 여기에서 한방에 가기는 다소 부담스럽다. 아시겠죠? 올라왔다 빠질 수가 있으니까 대응, 매도 타이밍, 매도 타점 중요하고, 이러한 전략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함께, 그리고 문자도 함께 다 드린다라는 말씀이죠. 자, 우리 문자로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 우리 이렇게 문자 다 계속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우리 문자로 정확하게 우리 타점들, 우리 기술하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정확하게 지난 십팔 일날 우리 기술 삼천이백오십 원, 두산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오백 원 매도, 매도의 전략, 그리고 우리 매수, 매수, 매수까지도 매수, 매도 모든 전략들 상단의 번호 오공칠삼 칠사구일 동양, 동양 대응, 동양 대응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 그동안 고생하셨던 분들 본전 오면은 본전 팔아야지라는 본전 심리, 싸게 산 사람은 수익 실현, 결국은 매도가 나올 수가 있는 구간 아시겠죠? 나중에야 또 갈 수가 있지만 그냥 가진 않는다. 우리 올라왔다 내려오고 올라왔다 내려오고 올라왔다 내려오고 또 올라왔다 내려오고 이러한 변동성이 나온다. 변동성 아시겠죠? 대응 일부라도 축소하시는 게 맞다. 팔고 다시 다시 여러분들 기회 노리고 제가 이러한 구간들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 이 타점들 함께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텔레그램 방, 텔레그램 방에서도 빠르게 빠르게 우리 이와 같은 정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방 다시 한번 우리 영상 하단에 더보기 단추 아시겠죠? 더보기 단추 누르시고 입장 요청 꼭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동양 구독 땡땡땡이다 라고 알려주시고 여기 입장하시면 문자뿐만 아니고 우리 실시간 방송 못해도 다 대응 가능하다. 우리 이 구간 대응이 중요한 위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대응. 그리고 우리 후속주 동양 히든이라고 동양 히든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우리 내일 다시 한번 제가 전략을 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